텔레고노스는 키르케에게 받은 독창으로 아버지 오디세우스를 공격했습니다.
갓톡쇼.
어벤져스의 토르와 로키 덕분에 북유럽 신화는 그리스 신화만큼이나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북유럽 신화의 마지막 이야기는 라그나로크라는 최후의 전쟁입니다. 전쟁이 몰고 온 세상의 종말로 모든 신들은 절멸하였고 생존자들이 이끌어갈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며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조금 더 친숙한 그리스 신화는 어떻게 끝이 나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트로이 전쟁에서 생존한 영웅들의 후일담들로 마무리됩니다. 안녕하세요. 무사여신 칼리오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듯 말듯한 그리스 신화의 결말을 살펴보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동기 시대, 오늘날 그리스 지역 주변에 미노스 문명과 미케네 문명이 존재하였습니다. 그리스 신화란 두 고대 문명이 번성했던 지역과 그 주변 지역에 구전되던 수많은 전설과 설화 등을 기원전 팔 세기 이후로 등장한 작가들이 저술하여 후대로 전해진 문헌들을 의미합니다. 기원전 칠백오십 년경 등장한 두 시인 호메로스와 헤시오도스가 그리스 신화를 처음으로 기록하여 현대까지 전해졌습니다. 헤시오도스의 작품들은 태초로부터 기원전 천이백삼십 년경에 벌어진 것으로 알려진 트로이 전쟁까지 그리스 신화의 전체적인 흐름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호메로스의 두 서사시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는 트로이 전쟁과 그 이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후 그리스가 로마 제국에 편입되기까지 등장한 수많은 작가들이 두 시인이 닦아놓은 토대를 바탕으로 서사시, 찬가, 서정시, 비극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저술하였습니다. 그런데 작가들은 전해들은 대로만 신화를 정리하지 않고 각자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가미하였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그리스 신화라고 총칭하는 수많은 이야기들에는 거의 대부분 여러 종류의 버전들이 존재합니다. 스파이더맨이나 배트맨 같은 슈퍼히어로들이 원작에 뿌리를 둔 채 수많은 버전의 설정들로서 새롭게 탄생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리스 신화의 여러 버전들 중 현대인들에게 가장 널리 알려진 버전들을 토대로 전체 흐름을 세 단계로 나눠 살펴본 뒤 결말에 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초반부는 태초로부터 시작하여 제우스가 올림포스 십이 주신 체제를 완성하기까지 이야기입니다. 초대 신들의 제왕 우라노스는 아들 크로노스의 역모로 폐위되었습니다. 두 번째 제왕 크로노스 역시 그의 아들 제우스와 벌인 전쟁에 패하여 왕좌를 넘겨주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 신화 초반부의 주인공들은 운명에 순응하지 않고 아버지에게 도전하여 권력을 쟁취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세대교체는 이후 그리스 신화 속 곳곳에서 반복하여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스신화의 중반부에서 이야기의 중심축은 신들에서 영웅들로 옮겨가게 됩니다. 벨레로폰테스, 카드모스, 페르세우스, 테세우스, 헤라클레스, 이아손, 오이디푸스 등은 목숨을 건 모험과 도전들을 통해 스스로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헤라클레스와 관련한 한 가지 에피소드는 영웅들이 운명에 대처하는 자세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입니다. 젊은 시절의 헤라클레스가 어느 갈림길 앞에 이르렀을 때 쾌락과 미덕이라는 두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쾌락은 자신을 따라가면 최고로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고 유혹했습니다. 미덕은 자신을 따라가면 가시밭길이 기다리지만 그것을 이겨내면 훗날 큰 명예를 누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잠시 망설였지만 미덕이 권하는 가시밭길 인생을 선택했습니다. 이후 평생에 걸쳐 어렵고 고통스런 모험을 벌여나갔고 그 업적을 인정받아 사후에 신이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리스신화의 후반부는 트로이 전쟁을 둘러싼 영웅들의 이야기입니다. 후반부 최고의 영웅 아킬레우스는 전쟁에 앞서 헤라클레스처럼 자신의 운명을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놓였습니다. 그의 어머니 바다의 여신 테티스가 그가 전쟁에 참전하면 불멸의 명성을 얻는 대신 요절할 것이라는 운명을 알려준 것입니다. 아킬레우스는 죽을 것을 알면서도 전쟁에 참전하는 길을 선택했고 빛나는 활약을 펼친 후 명예롭게 전사했습니다. 트로이 전쟁을 통해 아킬레우스뿐 아니라 그리스 연합군과 트로이군 양측에서 대부분의 영웅들이 전사하였고 살아남은 자들도 귀향 과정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이들보다 상대적으로 꽤 오랜 기간 생존한 영웅이 한 명 있었습니다. 호메로스의 서사시 오디세이아의 주인공 오디세우스입니다. 도시국가 이타케 왕국의 왕이었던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전쟁에서 살아남아 이타케로 돌아가던 중 신들의 방해로 십 년간 지중해 일대를 방랑했지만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전쟁 기간을 합쳐 이십 년 만에 홀로 고향에 도착한 그는 먼저 장성한 아들 텔레마코스와 만났습니다. 그리고 아내 페넬로페를 괴롭히던 구혼자들을 아들과 함께 몰살하고 아내와 행복한 재회를 하며 오디세이아는 끝을 맺습니다. 오디세우스에 관한 신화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오디세이아의 후속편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경 에우가몬이라는 작가가 저술한 텔레고네이아는 트로이 전쟁을 다룬 서사시 작품군의 마지막 작품이며 시간 순서상 그리스신화 전체 중 마지막 시즌에 해당됩니다. 오디세이아는 오디세우스의 노래란 뜻이며 텔레고네이아는 텔레고노스의 노래란 뜻입니다. 텔레고노스는 오디세우스가 귀향 도중 마녀 키르케의 섬에 머물었을 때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텔레고네이아의 원문은 소실되었고 요약본으로 전해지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부는 오디세우스가 새로운 모험을 수행하는 이야기이며 이 부에 텔레고노스가 등장합니다. 그의 어머니 키르케는 장성한 아들에게 아버지 오디세우스의 존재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고향섬을 떠나기로 마음먹습니다. 키르케는 아들에게 헤파이스토스가 만든 강력한 독이 묻은 창을 무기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항해를 떠나자마자 폭풍우를 만나 표류하다가 어느 육지에 상륙했습니다. 그는 오디세우스가 다스리는 이타케에 도착한 사실을 모르고 허기를 채우기 위해 가축을 약탈했습니다. 이내 약탈자를 응징하려는 오디세우스가 나타났습니다. 텔레고노스는 키르케에게 받은 독창으로 아버지 오디세우스를 공격했습니다. 수많은 모험에서 살아남은 오디세우스였지만 결국 친아들의 창에 맞고 허무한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텔레고노스는 뒤늦게 자신이 아버지를 죽인 것을 깨닫고 크게 슬퍼하였습니다. 그는 오디세우스의 시신을 어머니 키르케가 있는 섬으로 옮겨갔습니다. 페넬로페와 텔레마코스도 동행했습니다. 오디세우스의 장례를 마친 뒤 키르케는 텔레고노스를 페넬로페와 결혼시켰습니다. 그리고 키르케 자신은 텔레마코스와 결혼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오디세우스의 최후에 관해서는 몇 가지 버전이 존재하는데 분명한 것은 오디세우스의 사망 시점이 후대로 전해진 그리스신화의 결말에 해당한다는 점입니다. 이상 살펴본 그리스신화의 세 개의 파트를 종합해보면 크로노스가 아버지를 거세했을 때부터 오디세우스가 아들로 인해 죽음에 이르기까지 등장인물들의 도전정신을 통해 벌어지는 세대교체 이야기를 일관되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눈높이에서 그리스신화는 친족 간의 교합, 친부살해 등의 요소들이 도드라져 막장 드라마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앞선 세대를 뛰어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의 본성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은 영웅들의 몰락 이후 제우스와 올림포스의 신들은 어떤 행보를 이어갔을까 하는 점입니다. 그에 관하여 명확한 문헌이 존재하지 않지만 헤시오도스의 두 작품을 통해 트로이전쟁 이후 변화한 세상에 대한 고대 그리스인들의 견해를 엿볼 수 있습니다. 헤시오도스에 따르면 제우스는 인간들이 신들을 공경하지 않으며 도덕과 정의를 저버릴 때마다 멸망시키고 새로운 인류를 탄생시켰습니다. 전쟁과 폭력으로 타락했던 반신반인 영웅들이 트로이전쟁으로 절멸한 것도 제우스가 철저하게 계획한 결과였습니다. 트로이전쟁 종료 후 제우스는 신들이 인간들과 어울려 지내는 것을 금지하였습니다. 더 이상 반신반인들이 태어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신이 인간에게 직접 축복이나 응징을 내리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대신 정의의 여신이 인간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삼만 명의 파수꾼들과 함께 늘 인간 세상을 감시하도록 하여 죄를 짓는 자들에게 기근과 역병 등 간접적인 재앙을 내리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헤시오도스는 왜 신과 영웅들이 더 이상 인간들 곁에 존재하지 않는지에 대한 그럴듯한 해석을 제공하였습니다.
신화의 시대는 막을 내렸지만 후대에게 전해진 신화 속에 담겨있는 메시지는 고대 그리스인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교육기관에서는 영웅들의 도전정신과 그를 뒷받침할 용기와 체력에 대해 교육하였습니다. 기원전 사 세기 알렉산드로스 대왕 역시 헤라클레스, 아킬레우스 같은 영웅들을 롤모델로 삼아 평생에 걸쳐 본받고자 했습니다. 결국 그리스 전역을 평정한 아버지를 뛰어넘어 많은 이들이 반대했던 동방원정을 감행한 뒤 동서양을 가로지르는 대제국을 건설하고야 말았습니다. 그가 신화보다 더 신화 같은 역사를 이룩하는데 가장 큰 밑거름이 된 것은 그리스 신화에 담긴 도전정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삼십일 년에 로마 제국의 황제로 즉위한 아우구스투스는 오디세우스의 사망으로 끝이 난 그리스 신화 이후 이야기를 다루는 새로운 로마 신화를 저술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에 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